안녕하세요. 2024년도 미용대학 입시에 성공한 김산정입니다. 여러 곳에 합격하여 어딜 갈지 고민하는 상상을 하곤 했는데 그것이 현실로 이루어져서 정말 기뻤던 것 같습니다. 실기 준비와 면접 준비, 포트폴리오까지 한 번에 준비해야 한다는 점이 힘들었고 모든 게 다 끝났을 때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. 면접반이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면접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면접생께 따로 연락을 드려 피드백을 받았는데 그 점이 정말 좋았습니다. 오랫동안 학원을 다녀야 했기에 거리가 가장 중요하다 생각했는데 교통편이 좋은 곳에 학원에 위치해 있어서 지치지 않고 학원을 다녔던 것 같습니다. 백석예술대, 부천대학교, 정화예술대, 수원여대, 경인여대에 합격하였고 백석예술대학교에 진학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. 분장 쪽으로 수업이나 동아리가 잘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토탈학과라는 점이 정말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. Educator 과정을 멋지게 수료하고 IBR에서 메이크업 강사가 되고 싶습니다. 1년 동안 다 같이 너무 고생 많았고 대학 가서도 모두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